자, 이어가는 영상 오후 작업입니다. 오전에 한 배낭씩 해가지고, 자, 다람쥐님과 한 배낭씩 하고, 자, 오후에 돌자마자 망치가 또 한 건 했습니다. 지나가다가 요 바위가 싹 보이길래 돌았더니, 야, 영락없이 그냥 로저 로저 엄청납니다. 막, 에? 봐봐요, 봐봐. 에, 이건 뭐, 씨. 에? 봐봐, 봐봐. 야, 이 가뭄에 뽀송뽀송합니다. 가뭄은 아니죠. 비가 얼라게 오고 있는데도, 야, 씨. 한 두 봉다리, 두 봉다리. 야, 이거 3kg 넘어요. 3kg가 넘어. 과연 3, 4kg 돼요. 야, 이런 꾸대기 만나기 힘든데, 야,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지나갔는데도 이거를 못 봤다는 것은, 야, 망치한테 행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망치는 이게 최고의 선물인 것 같습니다. 오후에 점심 먹자마자 우린 11시 넘어서 내려갔다가 점심 먹자 딱 올라왔거든요. 올라오자마자 딱 이걸 보니까 기분이 상쾌합니다. 미친 듯이. 자, 얼마나 예뻐요. 야, 이거 봐요, 이거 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도 가려지지가 않네요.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, 할 수가 없어. 그죠? 야, 미쳤어, 미쳤어. 자, 요것도 하나, 둘, 셋, 넷, 2kg 넘습니다. 자, 망치는 이런 것만 봅니다. 자, 망치였습니다.